주어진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삼 에이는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에이가 음수여서 루트를 빠져나올 때 마이너스를 달고 빠져나와야 돼요. 더하기 루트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을 전개해보면 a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이고 빼기 사 있죠? 빼기 루트 마찬가지로 전개해주면 a제곱 빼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에다가 사를 더해달래요. 삼 에이 더하기 루트 a제곱 빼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 빼기 루트 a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이어서 삼 에이 더하기 루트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이죠. 빼기 루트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이에요. 자, a 빼기 a분의 일의 부호가 어려운 친구들은 a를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해주고 풀면 좋아요. 그럼 a 빼기 a분의 일은 이분의 일에서 이를 빼준 거라 음수죠? 음수. A 플러스 a분의 일은 그냥 양수 더하기 양수라서 양수죠? 그러므로 삼 에이 더하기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. A 빼기 a분의 일 빼기 양수니까 부호 그대로 a 더하기 a분의 일, 삼 에이 빼기 a 더하기 a분의 일 빼기 a 빼기 a분의 일은 지워지고 삼 에이에서 이 에이를 빼주면 a가 되겠죠. 답은 A.